경매스쿨 현미경의 치우입니다.
염입니다.
지분농지가 요즘 들어서 꽤 많이 나와. 근데 이 지분농지를 가지고 농취증을 받니 못 받니 하는 이 이야기는 꽤 오래전부터 해왔는데, 이게 케이스별로 못 받을 수도 있고 받을 수도 있는데, 받는 사람은 어떻게 해서 받는가, 또 그런 경우는 어떤 식으로 처리를 하는 것이 현실적으로 맞는가, 그 부분을 이야기하겠습니다.
자, 오늘 어떤 물건인지 같이 화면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2023 타경 32325 사건이고요. 소재지는 경기도 이천시 설성면 송계리입니다. 용도는 전이고요. 지분 농지입니다. 지분 80평 정도 되는 농지이고요. 제시외가 있네요. 35평 정도 되는 건물인 것 같은데 제시외 건물이 있습니다. 감정가가 4,200만 원, 많이 유찰됐습니다. 32%까지 떨어져서 1,350만 원 정도에 진행을 했습니다. 와, 이런 지분 농지도 3명이나 입찰을 했네요.
싸니까.
네, 3명이 입찰을 해서 2,365만 원에 낙찰이 됐고요. 매각기일을 두 번이나 변경을 시킨 후에 허가를 받았습니다. 허가를 받고 이 대금 지급 기한이 됐는데 이제 대금을 내지 않고 잔금을 내지 않고 미납을 해서 보증금은 이제 날라갔겠죠.
그렇지.
보증금 날라가고 다시 두 번째 입찰일에 또 여기도 두 명이나 입찰했네요. 1,410만 원에 새로운 낙찰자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매각 허가 결정을 받고 납부를 했네요.
보통 저렇게 유찰, 변경 이렇게 많이 나오는데, 저런 물건들이 나오면 초보자분들은 아유 이거 복잡한 물건 아니야? 해가지고 미리 제껴놓는 분도 있고, 이거 뭐 때문에 이렇게 유찰이 되고 뭐 때문에 변경이 됐을까 해서 들여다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저는 이런 것들을 조금 촘촘히 들여다볼 필요성이 있다라고 보는 사람 중에 하나입니다. 왜냐하면 이런 물건들을 좀 잘 보게 되면 경매 물건에 뭐 사연 없는 물건이 어디가 있어. 이런 사연에 집중한다기보다는 이 절차나 왜 이렇게 됐냐라고 하는 그 이유에 집중을 하게 되면 어느 정도 해결 방법이 좀 보여.
감정평가를 보겠습니다. 제시외 건물이 7,200만 원으로 잡혀있네요. 물론 이 제시외 건물은 감정에 포함되어 있지 않고 이 지분에 대한 토지 감정가가 한 4천만 원 정도 되는 거고요. 만약에 이 건물이 없을 때 가격은 4,200이다 라고 지금 감정을 한 겁니다.
그리고 전체 525 면적 중에서 262.5니까 2분의 1 지분이겠네요. 2분의 1.
그러니까 2분의 1이라고 하는데 토지가 지금 8천만 원이야. 전체 온전한 토지가. 근데 제시외 건물 평가 금액이 7,200이야. 그러면 토지보다는 건물이 더 값어치가 나가는 이야기가 되잖아.
그렇죠. 제시 건물이 이게 단독주택이라고 지금 나와 있네요. 7,200만 원이 되는 단독주택.
자, 첫 번째 낙찰을 받았던 사람이 매각결정 기일 연기 신청을 제출했단 말이야. 근데 그 사람이 이거를 제출했던 것이 나는 농취증 때문이라고 봐. 그렇지 않으면 뭐 매각결정 기일 연기 신청서를 낼 이유가 있나?
그렇죠.
어찌됐건 농지 위에 건축물이 지어져 있기 때문에 법정 지상권 문제는 차후의 문제야. 소유권이 이전 받으려면 반드시 농취증이 있어야 되는데 농취증을 제출하지 않고서는 소유권 이전이 안 되니까 이 물건 같은 경우는 어떤 식으로든 농취증을 받으려고 애를 썼을 거야 아마.
여기 주의사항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재매각이라고 나와 있고요. 이거는 한번 낙찰자가 나왔는데 매각허가 결정을 받고 잔금을 미납했기 때문에 다시 매각을 하는 재매각이고, 재매각일 경우에는 특별 매각 조건 매수 신청 보증금을 최저 매각 가격의 30%입니다. 원래는 10% 내잖아요. 근데 이 보증금을 30% 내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꼭 필요한 사람만 입찰해라. 괜히 30% 날리지 말고 뭐 이런 셈인 거죠. 농지취득 자격증명을 요함이라고 나와 있고요. 발급기관에서 농지취득 자격증명 신청, 반려처분 등으로 인해 필요한 경우 행정소송을 제기해서 취득을 요함 이렇게 나와 있네요. 만약에 농취증이 안 나온다 그러면 행정소송 해서라도 네가 받아내야 된다 이런 거죠.
근데 이제 저 이야기를 듣게 되면 내가 행정소송을 왜 해? 이 생각이 들기 때문에 이게 쉽지가 않아.
그렇죠. 소송이라는 그 저 단어 자체가 좀 부담스럽거든요.
그러니까 아무리 가격이 떨어지더라도 저런 부담금까지 떠안으면서까지 내가 경매를 할 필요가 있나? 이 생각까지 들게 되면 이것을 못하는 거고, 조금 경매에 대한 어느 정도 경험이 있어서 사실상 저렇게 행정소송까지 갈 확률이 없겠구나 라고 판단하시는 분들은 입찰에 참여하는 거지.
그렇죠. 등기부상 전이나 현황은 대지화되어 있고 북서측으로는 도로로 이용되고 있는 부분이 있다. 지상 소재 제시 건물이 있는데 매각에서 제외되어 있고, 또 지상 소재 수목하고 그 다음에 콘크리트 바닥 포장이 되어 있다. 이 부분이네요. 여기에 단독주택이 제시 건물이 있고 지금 이렇게 대지화되어 있다는 거죠. 농지인데 콘크리트가 깔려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이 사진만 놓고 봐도 누가 저것을 농지라고 보겠어.
그렇죠.
농지라고 보지 않는 상황에서 지금 저것을 농취증을 요구하니 정말 뛰다 죽을 노릇 아니야?
아마 농취증 신청하면 담당자가 농지로 만들어서 오시면 농취증 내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얘기할 겁니다.
그렇게 하면 꼭 말씀하십시오. 내가 온전한 소유한 것도 아니고, 그리고 아직 최고가 매수인인데 무슨 권리로 내가 남의 땅에 저 콘크리트를 걷어내고 저 건물을 철거할 수가 있냐고.
그러면 내가 일단 낙찰을 받고 소유권 이전한 후에 소유권이 생겼기 때문에 그 이후로 원상복구를 하겠다, 이렇게 설명을 해야겠죠.
그래서 담당자들이 웬만하면 원상복구계획서를 요구합니다.
자, 이렇게 멀쩡한 집이 있네요.
그러니까 이 땅보다도 저 건물이 더 값어치가 있는 거야. 저게 2분의 1이 되다 보니까 농취증을 받는 것도 쉽지가 않고 원상복구계획서를 내는 것도 쉽지가 않아요. 근데 그런 것들을 어느 정도 확인을 하게 되면, 자, 우리 한번 조금만 생각해보자. 저거를 다시 전으로 돌리는 게 더 나을까? 아니면 차라리 대지로 바꾸는 게 나을까?
대지로 바꾸는 게 낫죠.
그러면 그 부분까지 생각을 하시고 들어가셔야 되는데, 원상복구계획서를 냈다고 해가지고 무조건 다 원상복구계획서가 실익이 있다라고 판단하시는 분들은 이런 물건에 있어서 어떤 식으로 내가 빠져나올 수 있을까, 그 생각을 먼저 하시고 입찰 계획을 짜시는 것이 훨씬 더 나을 것 같습니다.
자, 이 부분은 이 법원에서 경매를 진행을 할 때 이게 농지이기 때문에 농취증이 필요한지 안 한지 설성면사무소에 확인해달라고 공문을 보냅니다. 그러면 이제 담당자가 보고 이 사실 조회에 대해서 여기 여주지원에 회신을 해주는 거죠. 자, 뭐라고 써놨는지 봅시다. 자, 귀 기관에서 요청한 이천시 설성면 송계리 52-13 농지 사실조회에 대하여 아래와 같이 회신합니다. 사실조회 요청 내용, 토지의 현황이 농지인지 여부, 농지의 형상을 유지하고 있지 않음, 우리 아까 봤듯이 대지의 형태로 쓰고 있죠. 콘크리트도 깔아놓고. 농지가 아닌 경우에는 전용 허가가 이루어졌는지, 전용 허가가 이루어진 경우에는 그 허가 연월일, 허가 조항, 전용 목적 및 허가 신청자의 주소와 성명, 이 부분을 다 회신해달라는 얘기인 거죠.
그렇지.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새올 인허가 의사결정 지원 시스템상 농지 전용에 대한 허가가 없었다. 신고나 협의 내역이 조회되지 않는다. 그러니까 허가 없이 무허가로 지었다는 얘기인 거죠. 전용 허가를 얻지 않고 토지 현황이 변경된 경우에는 향후 원상회복 명령이 발하여질 가능성이 있는지에 대한 여부를 회신해달라. 지금 이 상태인 거죠. 지금 전용 허가를 얻지 않고 건물을 지은 거니까.
그렇지.
농지법 제34조에 의해서 허가를 득하지 아니하고 토지 현황이 변경된 경우에는 농지법 제42조 원상회복 등 이 조항에 따라서 원상회복이 필요하다. 그러니까 이 토지는 농지로 다시 만들어야 된다는 얘기인 거죠.
그렇지.
토지를 민사집행 절차에서 매수할 때 농지취득자격증명이 필요한지 여부. 경락을 통해 농지를 취득하려는 경우에도 농지취득자격증명은 필요하나 농지 저당권자가 농지법에 따라서 그 담보농지를 취득하는 경우에는 농지취득자격증명이 불필요하므로 해당 여부는 별도 검토 필요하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이 농지 저당권자, 그러니까 이 경매를 신청한 사람이 금융기관이 된다거나 저당권자라고 하면 그때는 농취증이 필요 없지만 그 이외의 경우에는 필요하거든요.
그렇지.
일반인이 낙찰받은 경우에는 필요하기 때문에 그 해당 여부는 별도로 좀 검토를 해야 된다라고 이 면에서 얘기하고 있네요. 이 화면은 법원 송달 내역이거든요. 2월 7일에 제일 최초로 낙찰을 받았는데 일주일 후에 매각허가 결정이 나오잖아요. 그때까지 농취증을 못 낼 것 같아서 매각결정기일 연기 신청서를 제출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거를 살짝 뒤바꾸면 농취증을 쉽게 안 내줄 것 같으면 매각기일 연기 신청서를 내고 그 기간을 벌어도 된다는 이야기네.
그렇죠. 그리고 그 이후에 3월 5일에 최고가 매수 신고인이 농지 취득 자격증명 반려 통보를 낸 거예요. 그러니까 이 면에서 농취증을 내주지 않은 거죠. 왜냐하면 이게 불법으로 형질 변경되어 있으니까 원상회복을 해야 된다. 그렇기 때문에 농취증을 못 내준다라고 반려통보서를 준 거죠. 그런데 이 반려통보서로 매각 결정이 안 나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한 번 더 연기 신청을 한 것 같아요. <laughs> 한 번 더 매각기일 연기 신청을 했고, 이 열흘 새에 다시 이 면사무소의 담당 직원을 설득해서 농지취득 자격증을 받아서 제출을 했고요. 그 후에 이제 매각 결정이 난 거죠. 하지만 잔금을 내지 않은 거고.
아니 저렇게까지 했는데 잔금을 안 냈다고?
그러니까요. 그 다음 사람만 좋은 거죠. 그 다음에 낙찰 받으신 분은 그냥 한 번에 농취증 받아서 제출하고 대금 완납까지 완료한 거죠.
그렇지. 진짜 저것은 저 앞사람이 너무나 다 길을 닦아놨기 때문에 뒷사람은 정말 꽃길만 걸었네.
그렇죠. 농취증에 대해서는.
그렇지. 근데 이 물건은 농취증이 제일 컸어. 제가 이 물건에 대해서 미리 추천을 한번 하기는 했는데 그때도 농취증에 관한 부분이 아주 뜨거운 감자였던 것으로 내가 기억이 나.
자, 그래서 이 과정을 좀 잘 보시고 농취증이 나오기 힘든 부분이 있다고 하면 이렇게 매각결정기일 연기 신청을 하는 방법이 있다는 걸 좀 알아주시면 좋겠고요. 또 이 농지취득자격증명 반려 통보만으로 매각 결정이 나오지 않을 수도 있다는 거죠. 물론 나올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나올 수도 있는 경우가 있고 나오지 않는 경우도 있는데 농지 취득 자격 반려 통보를 받았다라고 해서 그것으로 소유권이 이전된다라고 그렇게 철석같이 믿으시면 안 됩니다.
자, 그래도 이렇게 다시 담당자를 설득해서 받아내신 건 잘한 거죠. 아마 원상복구 계획서를 제출해서 받았겠죠.
원상복구 계획서를 쓰는 양식이라든지 그런 부분은 면사무소에도 있고 또 현미경 카페에 들어가셔서 원상복구 계획서에 대한 서식을 다운받아서 충분히 활용해 보실 수도 있습니다.
자, 어찌됐든 이제 이분은 농취증을 받아서 제출하고 매각 허가 결정을 받고 자금까지 납부하셨는데 어떤 전략일까요?
어찌됐건 저것을 다시 전으로 되바꾸는 것은 쉽지 않기 때문에 공유자를 통해서 저 건물을 통으로 매각하든지 아니면 저 건물이 있는 부분을 대지로 해서 양성화시키는 뭐 그런 전략이 필요하지 않나 하는 생각을 하는데, 낙찰자가 어떤 식으로 이익을 뽑을지는 또 지켜봐야 되겠지만 제가 볼 때는 이 정도 가격까지 떨어져서 갈 것 같으면 단기간에 이익을 뽑으려고 들어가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